뱀 나올 것 같아. 바비큐 한 데도 있다. 저런 데서 바비큐를. 어머! 멍멍이가 있어. 이게 괌이지. 이게 괌이네. <gasps> 코코넛 아이스크림 drinks. 안녕, 꼬맹이. 빠빠이. 아, 입에 넣는 거 아니야. <laughs> 너무 좋아. 아빠 어딨어? 우.
저 멀리 가도 허리밖에 안 가.
응. 그래?
아, 자, 엄마 잡으러 가자.
간다, 엄마.
자, 맥주병 한번 보자. 뭐, 빈수레가 요란하다.
막 제법 많이 왔는데도 하나도 안 깊네.
저기까지 가도
그래? 근데 밑에 별로 뭐가 볼 게 없네? 저기 아저씨.
아저씨, 아저씨, 여기서 이러면 안 돼.
아저씨. 아저씨. 아저씨.
이것도 없네? 진짜
햇빛 너무 비친다, 이거. 깜빡.
너무 아깝지. 이마에 비칠지 몰랐어.
갑자기 햇빛.
동영상? 사진 찍으라 해서 사진 몇 개 찍었는데. 찍고 있다.
뭔데? 오늘 한식당 가려고.
응.
근데 아침에 매운칼로 시작을 해서 마무리를 한식당으로 하겠다.
지금.
괌온지 당일날
안 찍고 있어.
머리가 축축해. 차키는 어디 있어?
맞아.
내가 다시. 논두렁 밭두렁 실화가. 괌 3일째 만에. 괌 온지 3일째 만에 논두렁 밭두렁.
아?
저 비쌀 불고기, 된장, 김치찌개, 떡볶이 뭐 많네.
뭐 많이 올랐는데.
메뉴 진짜 많다.
뭐 크게 먹고 싶은 거 없다.
한식 그리운 오빠 뭐 먹고 싶은데 순두부찌개 맛있다며.
아니.
김 있었으면 밥 먼저 줬을 텐데. 오!
손으로 하면 안 돼. 뭐 하는 거야, 지금?
<laughs> 깜짝 놀랐다. 너 배 많이 고프구나.
뭐 콜라도 네가 먹고, 소주도 네가 먹고.
어떡하는데. 저 풀로 따라줄게.
야.
첫 잔만 받아봐, 첫 잔만.
매운가?
저희 가위도 좀 주시겠어요?
야, 고기, 아빠 고기에서 밥 줄게.
고기? 이거 잘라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손은 다 못 먹잖아, 큰 거. 장난 아니겠지.
진짜
응. 최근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먹은
그 정도야.
뭐. 감사합니다. 손 숟가락 없네.
졸라 맛있을 거야.
깜짝 놀랐어.
뭐?
깜짝 놀랐어.
와, 진짜 매워.
고기만 줘라.
고기만? 일단
에어비앤비도 못하겠다, 맞지? 앞으로 어디 여행 가더라도.
죽을 때까지 하나 싶다.
<laughs>
진짜 뭐 배낭여행 혼자 한주 남자끼리 뭐 이렇게.
근데 일본에서 오빠 할 수 좋아져.
그 일본에서 나쁘지 않았지. 선우가 있으면 못한다. 내가
응, 일자 고기. 큰 거죠? 이거 엄마 큰 거 잘라줄까, 이거? 잘라줄까? 응, 자.
응, 응.
이거 좀 찍을 텐데, 자.
얼마 안 남았네.
홍국영 이제 다 먹었어요?
어.
어. 자, 끝나면 아빠가 빵 사드릴게요. 빵은 뭐 햄버거 빵으로 먹을 거예요? 식빵으로 먹을 거예요? 아, 뭐 둘 다 괜찮아요? 아, 그러면 일 다 마치고 전화 주세요. 아, 월급은 식빵으로 드릴게요. 어이구. 마트로 가자. 자, 못 먹는데 말이야? 말이야, 이름이? 말 여기 있네.
떠누야.
빵? 여기서 빵 이모가 빵 만들고 있지? 어, 빵 오케이. 시럽이네. 빵? 소세지? 빵 아빠 줄게. 뜨거, 뜨거, 뜨거.
괜히 저런데.
아, 깎아 다 먹어. 여기 굳이 미국이 그냥 좌표 찍어가지고 미국인가 봐.
왜 근데 사람들이 영어가 티라노사우루스도 있네. 저거에 찍는 거다, 괌. 알지? 봤지? 날씨는 좀 안 좋지만.
폐허가 전부 다. 버스 타러 가는 로비가
아, 여기 스노클링 하기 진짜 좋다 했는데 바로 스노클링 하네.
그래.
그 깊고. 거기 겁나 봐라 스노클링 많이 하네. 와, 하고 싶다 이거 진짜 뭐.
날씨가 너무 안 좋네. 일로 가야지. 원래. 그래도 예쁘긴 예쁘네. 왜 물고기 보인다, 오빠.
무서워. 얘 무섭나 봐. 나 완전 꽉 잡네.
와. 물고기 봐봐.
폴리? 폴리 어딨어, 정현아? 허리 피고.
왜 이렇게 많지?
저 다리?
어, 저 다리다, 저 다리.
여기 찍어야겠구만. 니저 가라, 내 찍어줄게.
너무, 너무 가까이, 이거. 그래, 네, 저.
난 안 가도 되니까. 닭도 있네. 사진 거기서 니만 찍으면 되지? 어, 우린 안 찍어도 되지? 어? 사진 찍었는데 뭐 앉아보든지. 많이 찍었다. 아.
셋이야. 한, 둘, 셋이야. 셋이란다. 셋, 왜 이렇게 멍멍이 셋이 있다고. 우리 애 천재 아니야?
네, 네.
네? 아, 네 먹고 있어요? 아, 멍멍이도 네 먹고 있다, 그치, 선우야? 지금 몇 마리야?
하나?
셋밖에 몰라? 하나잖아, 하나. 아, 이게 다구나. 와.
아, 예쁜 말이다, 그치? 예쁜 말 아니야? 어.
얘들 여기 세웠다.
세울만 하네. 저기. 엄마 뒤에 가고 있을게. 걸어가세요.
막 집 경계 쓰고 이래. 그 등장할 때 그러니까.
말? 말은 없는데, 여기? 조심해. 어제 네, 안녕.
응, 하나만.
이거 좋아. 코코넛 맞겠지?
성우야, 엄마. 아, 24, 24. 예, that's all. 차 없나? 자.
내가 아까 줘. 카시트 너무 불편해 보여. 아, 나왔지 뭐. 잘하잖아. 현지인인 줄 알걸?
Half a day?
저 한 칸 비었는데.
온다, 여기.
차가 있고 없고가 너무 크네. 와, 며칠 만에 쓰네.
자.
우와, 선우 거야.
있네, coriander.
아직 coriander가.
그럴걸?
어, 파스타 선우 거야.
먹어봐라.
타바스코 달라 했는데 이제 들었는지 모르겠다.
예스겠다, 이가.
눈 마주쳤는데 어디 있어? 하나 다 먹겠다. 호텔에서 신발은 겁나 벗고 다니면서 입 다 묻은 거는 겁나 챙기고 모래 묻은 거 겁나 싫어하고.
내가 오빠랑 비슷한데? 겁나 깔끔 떠는데 잘 씻진 않아. 그런 거 아이가? 아들이랑 오빠랑 똑같구만.
이거 다 선우 거예요. 알겠죠? 이거 여기 줘?
앉으세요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트 먹을 거야?
아니, 깨면 안 돼, 깨면. 이게 필요 없다, 이거 필요
여기 주세요. 아빠 띠, 아빠 먹을까? 알겠어.
와, 시작하는 건 처음이다.
잘 바래. 선우, 아띠 이제 그만 먹을래? 더 먹을 거야?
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?
우와, 차. 아, 여기 노래방 하나 하면 작살나겠다.
눌러야 되는 거야, 아이가 또 저기?
2층 빈상가 노래방 입점. K 가라오케.
와, 소식 진짜. 와, 딸 있으면 이런 거 하나 사가고 싶다. 너무 예쁘다, 아이가.
그러니.
어. 맥주. 이거 감? 응? <laughs> 야, 선우야, 이걸로 내일 바닷가 가서 모래놀이 할까? 뭐 할 거야? 이거는 방에 가서 할 거야. 좀만 기다려주세요.
면은 좀 삶이 오래됐네.
그래? 사람이 워낙 많이 있네. 술 좀 말아볼래? 아빠 얼굴 한번 보여줘봐라. <laughs> 선우 아빠 너무한 거 아니야?
큰일 났네.
아빠 보이나? 고개 한번 들어봐봐. 가만 있어봐.